안녕하세요. 공방을 운영하며 행복한 하루하루를 만들어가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오늘도 원래는 회원님들과 커피 한잔 하면서 비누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비도 오고 날씨가 스산해서 그런가 다들 이런저런 이유로 다음에 하면 안 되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케줄을 조정하고 나니 모처럼 시간이 생겨서 익명의 힘을 빌려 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새해가 밝은 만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저에게 있었던 그 일을 털어놓고 새 출발을 하고 싶은 마음도 들었으니 말이죠. 이제는 남편이라고 부르기엔 너무나 먼 사이가 되어버렸지만 편의상 남편이라 칭하겠습니다. 남편하고는 6년 전, 그러니까 제 나이 27에 친한 친구의 소개로 만났어요. 당시 저는 사귀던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무척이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런 저를 보다 못한 친구가 주변에 물어물어 몇몇 소개팅 자리를 만들었고 남편도 그들 중 하나였지요. 여담이지만 당시 저에게 호감을 표현한 사람은 3명 정도 있었는데 남편이 가장 말수가 적고 약속 시간을 잘 지키더라고요. 그리고 저를 힘들게 했던 전 남자친구라는 작자는 말이 많고 거짓말에 아주 능수능란했기에 그와 정반대였던 남편에게 제 마음이 끌렸던 것 같네요. 적어도 시덥잖은 소리 안 하고 저를 속이지는 않을 것 같았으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어떻게 보면 별 시덥지 않은 이유로 남편을 선택했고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이후로 사귄 지 3년째 되던 해에는 남편이 프로포즈를 해왔고요. 그런데 남편이 프로포즈를 하면서 하는 말이 양가의 도움 없이 두 사람의 힘으로만 시작하고 싶다대요. 그래서 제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받는 게 좋지 어째서 그러냐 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고생하기도 싫었고 남의 눈이 신경 쓰였거든요. 먼저 시집간 친구들 중에는 아파트를 받았네 외제차를 받았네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아주 바닥부터 시작하고 싶지는 않았던 게 솔직한 제 마음이었죠. 하지만 남편이 말하길 자기가 장남이기도 하고 그러니 부모님에게 부담을 드리고 싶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친정에 전하니 친정아버지는 그게 무슨 똥자존심이냐며 화를 내셨습니다. 그리고는 자식이 안 받는다고 해도 부모 마음이란 게 그런 게 아니라면서 아마 결혼 이야기 나오면 그쪽에서 먼저 얼마라도 해줄 거라 들 테니 저더러 걱정 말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웬걸, 상견례 자리에서도 시부모님은 돈에 관련돼서는 한마디도 없으시대요. 그저 고장난 로보트처럼 다 큰 애들이 좋아서 한다는데 알아서 할 거란 소리만 하셨으니까요. 그리고 이 일로 저희 친정아버지께선 남편 집안이 아무래도 이상하다 하시며 결혼은 없던 걸로 하라셨습니다. 참고로 저희 친정어머니는 제가 중학생 때 돌아가셨고 그래서 이후로는 친정아버지가 저랑 오빠를 키워주셨어요. 특히나 저는 둘째고 딸이다 보니 불면 날아갈 듯 아주 애지중지 키워주셨죠.
그러니 제가 제대로 된 대접도 못 받고 시집을 가는 것 같아 무척 속상해 하셨던 거예요. 하지만 당시에 저는 그런 친정아버지의 속내는 이해하지 못하고 그저 결혼을 반대하신다는 사실이 야속하게만 느껴졌습니다. 한편으론 그런 시부모님에게 꼼짝도 못하고 눈치만 보는 남편이 너무나 신경 쓰였고요. 어째서인지 남편은 어떻게든 내가 챙겨야겠다는 그런 생각까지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못 헤어진다고 친정아버지 앞에서 울고 짜고 말 그대로 난리를 쳤어요. 그리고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며 친정아버지께서 그렇게 남편과의 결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신혼살림도 친정아버지의 도움을 받아 아파트에서 시작할 수 있었고요. 그런데 그렇게 결혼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어요. 회사 창립 기념일이라 저는 집에 남게 되었고 남편은 평소와 다름없이 출근을 했는데 막상 모처럼 혼자 집에 있으려니까 뭔가 어색한 거예요. 그래서 뭘할까 고민하다 마침 날씨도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고 있겠다. 집 청소나 하면 딱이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안방부터 시작해 평소에 손이 잘 닿지 않았던 부분들까지 구석구석 쓸고 닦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남편의 책장 가장 위칸에서 오래된 사진 몇 장이 떨어졌는데 사진 속 꼬마가 낯설지 않았죠. 바로 저희 남편이었으니까요. 사실 몇 번이나 예전부터 남편에게 어렸을 때 사진 좀 보여달라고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이사하면서 다 없어졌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버젓이 몇 장씩이나 가지고 있었다니 반갑기도 하면서 동시에 황당하고 어이없기까지 하더라니까요. 그리고 그때 어린 남편을 애정어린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는 웬 여자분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한번 본 사람 얼굴을 쉽게 잊지 않는 편인데 결혼식 때 본 친척분들도 아니었고 정말 처음 보는 분이더라고요. 게다가 어쩐지 남편이랑 닮은 것도 같고 그래서 그때부턴 청소고 뭐고 오로지 남편의 퇴근만을 기다렸습니다. 이게 다 뭐냐고 묻고 따질 생각만 하면서 말이죠. 이윽고 시간이 흘러 7시가 좀 넘어가니 평소와 다름없이 남편이 집에 왔고 저는 그런 남편에게 사진들을 들이밀며 이건 뭐냐고 물었어요. 어렸을 때 사진은 다 없어졌다더니 보란 듯이 당신 방에 있더라고. 서운하고 섭섭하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는 옆에 이 여자분은 누구냐니까 남편이 저를 한참 동안 말없이 쳐다보더니 자기가 사실 말하지 않은 게 있다면서 얘기 좀 하자더라고요. 잠깐이었지만 거실에서 식탁으로 자리를 옮기는데 오만 가지 별의별 상상이 다 되었습니다. 드라마를 너무 봤나 말도 안 되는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치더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몇 분간의 시간이 흐르고 남편이 하는 말이 지금의 시어머니는 자기의 계모랍니다. 남편을 낳아주신 친어머니는 오래전 지병으로 돌아가셨고 이후로 아버님이 지금의 어머님과 재혼을 하셨다고요. 그리고 남편의 시동생은 두 분 사이에서 태어난, 그러니까 남편에게는 이복동생이었던 거죠.
제가 남편더러 나도 어머니가 안 계시단 걸 알면서 왜 말하지 않았냐 물었어요. 사실 같은 상처를 갖고 있었으니 얼마든지 서로를 위로해 줄 수도 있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남편은 장인어른은 재혼을 안 하셨지만 자기 아버지는 아니지 않냐며 저랑 자기랑 처지가 다르다고 딱 선을 긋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더는 그 이야기는 하지 않고 아무튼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했겠다. 그래서 그렇게 늘 어머님과 있으면 눈치를 보고 그랬던 거냐 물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보인 반응이 뜻밖이었어요. 자기가 언제 어머님 눈치를 봤냐면서 자기는 그런 적 없다고 아주 펄쩍 뛰었거든요. 제가 직접 보고 느낀 게 있는데 정작 당사자가 그렇게 나오니 좀 황당하대요. 하지만 뭐 본인이 아니라 하니 더 캐묻기도 그렇고. 아무튼 이후로 남편은 자랑할 만한 이야기도 아니고 저희 친정아버지께서 이런 사실까지 아시면 절대로 결혼을 허락해주지 않으실 것 같아서 말을 못했다며 미안하다 했어요. 하지만 이건 이해하고 용서하고를 떠나서 마음이 편치가 않았습니다. 솔직히 제가 남편하고 결혼까지 약속했던 건 남편의 정직함 때문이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작정하고 저를 속인 건 물론이고 제가 사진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끝까지 말하지 않았을 것 같은 게 생각할수록 화도 나고 실망스러웠죠. 하지만 이제 와서 시시비비를 가리자니 그것도 쉽지 않고 그래서 더는 나를 속이지 말라고 그 한마디만 하고 가슴속에 묻고 가기로 했네요. 한편 어쨌든 남편을 낳아주신 친어머니는 아니셨어도 길러주신 어머님이셨으니 이후로도 저는 제 할 도리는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하루하루 시간이 지날수록 저희에게 바라시는 게 많아지셨어요. 특히나 금전적인 부분에서 요구하시는 게 늘어만 갔는데 알고 보니 그 이유가 결혼 전에는 어머님이 남편의 월급 통장을 갖고 계신 적도 있었고 어머님이 뭐 필요하다 갖고 싶다 하시면 남편이 대부분 다 해드렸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저와 결혼하면서 경제권을 아예 저에게 넘겨줬다 보니 더는 전처럼 어머님의 요구사항을 들어드리지 못하게 된 거였죠. 참고로 경제권을 제가 가져오게 된 건 결혼 허락받고 전세집을 구하는 과정에서 남편이 모아둔 돈이 형편없이 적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였어요. 제가 그렇게 직장 생활하면서 번 돈을 도대체 다 어디다 썼냐 물으니 모른다고만 해댔고 그러니 경제권을 제가 안 가져올 수가 없었네요. 아무튼 결국 이 일로 저는 남편과 결혼한 지 1년 만에 어머님과 크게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어머님께서 남편이 비록 저랑 결혼하긴 했어도 여전히 당신 아들이라 하시며 남편 통장을 내놓으라 하셨거든요. 당신이 월급 관리를 해줄 테니 저더러 생활비를 타서 쓰라면서 말해요. 그리고 저는 그게 말이 되냐? 절대 못 드린다 하고 버텼어요. 그렇게 남편 주머니 사정이 걱정되시는 거면 결혼하기 전에 좀 챙겨주시지 그러셨냐고, 지금은 제가 있으니 안 해주셔도 된다, 관심 끄셔도 된다 쏘아붙였죠.
그랬더니 나중엔 아버님까지 나서셔서는 어디 며느리가 시어머니 말에 토를 다냐 하시며 저를 꾸짖으셨는데 솔직히 두 분 다 제 눈에는 그저 추하고 탐욕스러워 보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저를 힘들게 했던 건 남편이 보인 반응이었어요. 남편이 돈 몇 푼 때문에 부모님 마음을 상하게 해야겠냐면서 일단은 통장 드리고 나중에 부모님 마음이 풀리면 그때 다시 받아오면 되지 않겠냐는 한심한 소리나 해댔으니까요. 그리고 이후로도 제가 남편을 지켜본 결과 남편은 어머님 아버님, 특히나 그 중에서도 어머님에게 어떻게든 인정을 받고 싶은 욕구가 있어 보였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자면 뭐하지만 어떤 의미로는 짝사랑을 하는 남학생 같았다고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어머님 마음을 상하지 않게 할까? 어떻게 하면 어머님이 더 좋아하실까? 하지만 어머님이 남편을 대하는 태도는 시동생을 대하는 태도와 비교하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였거든요. 가령 온 가족이 모여 식사를 할 때도 남편 앞에는 온통 김치에 나물 반찬, 밥도 어떨 땐 누른밥. 하지만 시동생 밥은 늘 윤기가 잘잘 흐르고 그 앞에는 불고기며 뭐며 누가 봐도 메인 메뉴다 싶은 게 놓여 있었죠. 그래서 한 번은 제가 그 불고기 접시를 가져다 저희 남편 앞에 옮겨놨어요. 그랬더니 대번에 어머님이 저더러 뭐하는 짓이냐고 짜증을 내시길래 저희 남편도 불고기 좋아한다고 했죠. 그러자 어머님이 남편더러 너 이거 좋아하냐고 물으셨는데 남편이 대번에 자긴 안 먹어도 된다면서 저더러 괜히 왜 오버하냐 그러더라니까요. 그리고 이후로도 이와 비슷한 일은 몇 번이나 있었고 그럴 때마다 오로지 어머님 기분만을 살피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안쓰럽고 한편으론 섭섭한 생각에 제 속만 까맣게 타들어갔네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런 남편을 어떻게든 지켜주고 싶었어요. 남편에게 진짜 가족이 뭔지 알려주고 싶었죠. 하지만 남편은 끝까지 제 마음을 알아주지 않았는데 재작년 여름이었습니다. 모처럼 고향에서 열리는 동창회에 다녀오신다며 친정아버지께서 1박 2일로 여행을 떠나셨어요. 평소라면 차를 가져가셨을 테지만 그날은 어째서인지 고속버스를 타고 가신다 하셨죠. 그런데 이튿날 이제 곧 버스 탄다는 통화를 마지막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운전기사가 졸음운전을 하다 그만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았고 그대로 반대편에서 오는 덤프트럭과 부딪혔다나요. 뉴스에도 나왔을 정도로 큰 사고였고 저도 친정오빠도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평소에도 누구보다 건강관리에 힘쓰시던 아버지셨기에 그렇게 허무하게 세상을 떠나실 거라곤 꿈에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솔직히 그때 일을 다시 떠올리기란 지금도 너무 괴로울 뿐입니다. 아버지 장례식까지 시간이 어떻게 흘러간 건지 무척이나 슬펐다는 것 말고는 다른 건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을 정도로요.
어느덧 장례가 마무리되고 친정오빠가 나서서 아버지 사망신고부터 시작해서 법적인 부분을 정리해 주었어요. 그리고 오빠와 제가 아버지 재산을 반반씩 물려받게 되었는데 보험금까지 더해지면서 거진 7억 가까이 되는 큰 돈을 받게 되었더라고요. 저는 이 일을 마음 같아선 남편에게조차 비밀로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마음먹은 대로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당신만 알고 있고 시부모님이나 시동생에게는 꼭 비밀로 하라고 신신당부를 했는데 설마 설마 했더니 역시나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알게 되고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 어머님이 연락을 해오셨거든요. 그것도 처음 들어보는 세상 다정한 목소리로 말해요. 어머님은 이제껏 며느리랑 데이트 한번 못 해봤다는 너스레를 떠시며 저더러 만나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막상 카페에 도착하니 그 자리엔 어머님만 나와 계신 게 아니었어요. 아버님도 시동생도 그리고 심지어 남편까지 나와 있었거든요. 어머님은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하겠다 하시더니 사돈이 재산을 꽤 많이 남기셨다 들었다며 저더러 앞으로 그 돈으로 뭘 할 거냐 물으셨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안 할 거라고 대답했고요. 실제로 당시엔 돈이고 뭐고 계획을 세우고 그럴 만한 마음의 여유도 없었던 게 사실이었죠. 그런데 제 말뜻을 어머님은 어떻게 이해를 하신 건지 그럼 잘 되었다 하시면서 그중 3억을 당신한테 달라셨습니다. 어이가 없어서 왜 그러시냐고 물으니 시동생 장가도 가야 하고 당신들 사는 아파트도 너무 낡아서 이사를 갈까 하신다나요? 황당해서 그러니까 그 돈을 왜 저한테 달라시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남편을 쳐다보시면서 그러면 맏며느리가 돼서는 이 집에 돈 필요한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그 큰 돈을 쥐고 모른 척 할 거냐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어머님의 말씀이 끝나기가 무섭게 남편이 저를 바라보면서 저더러 저답지 않게 왜 그러냐고 가족끼리 돕고 살아야지 그러는데 제가 남편더러 이게 가족끼리 돕는 것 같이 보이냐 되물었어요. 지금 어머님 눈에는 당신은 호구로 보이고 나는 그 호구 마누라로 보이니까 저러시는 거라고 덧붙이면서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말 조심하라대요. 제가 더 들을 것도 없다고 먼저 일어나겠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자리에서 일어나는데 순간 어머님이 저더러 지 애비 목숨값이라 아깝다 이거지? 그러시더라고요. 아무리 저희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셨다지만 지 애비는 뭐고 목숨값은 뭐란 말인가요? 순간 저도 눈이 뒤집어져서는 말이라고 아무렇게나 지껄이지 마시라 해버렸어요. 그랬더니 순식간에 남편이 제 뺨을 때렸습니다. 카페 안에 있던 사람들이 짝 소리를 듣고는 놀라서 저희를 바라보곤 웅성웅성 거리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더는 참을 수가 없어서 똑같이 남편 뺨을 때렸습니다. 마음 같아선 어머님 뺨을 날리고 싶었지만 보는 눈이 많아서 차마 그럴 순 없었네요. 그리고는 어머님께 구걸을 하러 나오셨으면 미안한 척이라도 하셔야지 그게 무슨 태도냐 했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남편더러 너는 배알도 없냐시며 저런 거랑 계속 살 거냐고 네가 저거랑 계속 산다 하면 나는 너를 안 보고 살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평소에 어머님이 매번 시동생만 챙기시고 남편은 무시하시는 게 꼴보기 싫어서 제가 더더욱 남편을 살뜰히 챙겼던 게 사실이에요. 그러니 아마도 어머님은 제가 남편을 엄청나게 좋아한다고 생각하셨던 모양입니다. 남편 없이는 못 산다 그렇게 오해를 하셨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 남편에게 저랑 살지 말라 하면 제가 남편한테 매달리기라도 할 줄 아셨던 건지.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언젠가부턴 남편을 사랑한다기보단 인간 대 인간으로 안쓰러워서 챙긴 게 더 컸거든요. 그리고 친정아버지 마음을 그렇게 아프게 하고 시집을 왔는데 차마 이혼하는 모습은 보여드릴 수가 없었으니 어떻게든 참고 살아보려고 했던 것도 있었고요. 그런데 이런 제 속도 모르고 자기들끼리 난리부르스 추는 꼴을 보고 있자니 기도 안 차더라니까요. 그래서 남편이 뭐라 말을 하기도 전에 내가 안 산다고 그랬습니다. 더는 이 막장집 구석에 며느리 더러워서 못 해먹겠다 했죠. 그리고는 남편더러 정신 차리라고 네가 암만 날고 기어봤자 어머님 눈에는 호구자식일 뿐이다 해버렸네요. 그리고 결국 그날을 마지막으로 남편과 저는 일사천리로 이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어머님이 너무 완강하셔서 어쩔 수 없다며 저더러 끝까지 어머님한테 용서를 구하라고 그러면 이혼만큼은 안 해도 된다는 식이었는데 그런 말을 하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딱하기도 하고 한심하기도 하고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이혼이 확정되고 나서야 어머님께서 연락을 해오셔서는 저더러 왜 재산을 네가 다 가져가냐고 난리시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뭘 기여한 게 있어야 나눠 가질 거 아니냐 했습니다. 처음부터 집도 저희 친정에서 해줬고 이후로 계속 맞벌이를 했는데 남편이 저보다 뭘 더 한 게 있냐고요. 그랬더니 니 애비한테 받은 돈은 왜 빼고 말하냐길래 어디 한번 재주껏 가져가 보시라고 쏘아붙여 버렸네요. 그런데 더 어이가 없는 건 그렇게 남남이 되고 반년쯤 지났을 땐가 남편에게 연락이 왔어요. 그리고는 하는 말이 자기네 형편이 어려워져서 그런데 옛정을 생각해서 1억만 어떻게 좀 빌려줄 수 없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너 아직도 그 집 호구 노릇하고 사냐고 정신 차리라고, 그리고 옛정은 무슨 너랑 살면서 좋았던 기억보다 짜증나고 열받던 기억이 더 생생하니까 건들지 말라 했죠. 그랬더니 어머님이나 자기야 그렇다 쳐도 아버님은 저한테 나쁘게 한 거 없지 않냐면서 그럼 아버님을 생각해서라도 어떻게 안 되겠냐는데 제가 그렇다고 아버님이랑 뭐 얼마나 가깝게 지낸 것도 아니었고요. 오히려 아버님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그런 어머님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분이셨는데 중재 비스무리한 것도 한 적이 없으셨어요. 그러니 저는 아버님도 어머님만큼이나 나쁜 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남편더러 쓸데없는 소리하지 말고 다시는 이런 걸로 연락하지 말라 했네요.
그리고 저는 아버지가 남겨주신 재산을 어떻게 하면 의미 있게 쓸 수 있을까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그간 힘들게 지냈던 게 억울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 나름대로 삶의 여유와 행복을 찾고자 공방을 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손으로 조물조물 뭘 만들고 그러는 걸 좋아했는데 아버지 말씀으론 제가 돌아가신 어머니를 닮아서 그런 것 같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공방 일을 할 때면 그리운 부모님과 같이 있는 기분이 들기도 해요. 한편 다행히도 오픈 직후부터 지인들의 입소문 덕분에 회원들이 조금씩 늘어서 저 하나 먹고 살 만큼은 벌고 있어요. 이만하면 하늘에 계신 부모님도 저를 보고 크게 걱정은 안 하시겠죠? 이제 지난 과거는 잊고 앞으로 제가 만들어갈 행복만 생각하며 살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